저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꿈이 가수였거든요. 그냥 노래하는 게 좋아서 시작했지 스물아홉 살 때는 뭐가 돼 있을 거라는 생각은 조금 더 후회한 것 같아요. 대다수는 제 나이 정도 되면은 앨범이나 가수의 꿈은 접고 이제 앞으로의 생활에 더 신경 쓰면서 초반에 꿈꿔왔던 거는 많이 접게 되는 상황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하던 뭐 보컬 트레이너도 있을 거고요. 코러스 세션 있고요. 가이드 보컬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고삼 때 그때 당시엔 보컬리스트의 비중이 굉장히 컸을 때라 휘성 선배님, 거미 선배님, 빅마마, 박효신 선배님도 그렇고 김범수 심사위원님도 그렇고 누구나 다 우상처럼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꾸면서 노래를 불렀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십 년 전에 제가 봤던 선배님들처럼 저도 그 뒤를 이어서 훌륭한 보컬리스트가 되는 게 지금 현재 제 꿈이에요. 이번 주 생방송에서 제가 부르게 될 노래는 십 년 전에 콘서트 코러스 세션으로 참여하기도 했었던 휘성 선배님의 With Me라는 곡입니다.
한국적 알앤비 소울 휘성의 With Me.
계속 노래를 해왔지만 제 이름이 정확히 나가는 그런 공연은 한 적이 없는데 제 이름이 정확하게 나가는 무대에 서는 걸 되게 꿈꿔왔었어요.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 지원하게 된 결정적이었던 거는 경희대에서 생방송하는 거를 딱 보러 갔는데 든 생각은 가수로 성공해서 잘 되지 못하더라도 저기는 정말 꼭 한번 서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요. 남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저를 위한 무대? 주인공이 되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것 같아요. 이 곡을 하면 더 많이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.
Listen. Yeah. Ooh. 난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데 왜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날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면 행복할 수 있는데 그런 내 맘까지 아프라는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떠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. 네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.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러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. 더 힘들어도 난 참을 수도 있는데 날 사랑하는 네 마음 보여주면 아직 너 위해 해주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사랑이 거라고 믿고 있어. 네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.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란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. 사랑이라고만 꼭 믿어줘. 너를 가둬두는 내 마음도 더 많이 사랑할 자신 아직까지 나 너의 사랑만큼 남았다고. Oh, yeah, oh, yeah. 난 믿고 있어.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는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.